처음 봤을 때부터 어, 너무 멋있다, 뭐 강력한 에너지가 있고 이렇게 예쁜 두상이 한몫하지 않나. <laughs> 이게 별로 이렇게 안 좋아해요. 개인적인 거를 하는 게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조금 부끄럽기도 하고. 샴푸 안 해요. 그냥 올인원 제품으로 뭐 쿠팡에서 산 건데 샤워할 때 같이 하는 거 그거 써요. 이제 기르려고요. 기르고 싶어서요. <laughs> 겨울에 너무 춥고 여름에 너무 따갑고 좀 풍성하게 기르고 싶어요. 네. 선물. 네, 너무 감사한 선물인 것 같아요. 네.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 그 하비에르 바르뎀, 그리고 히어로물의 그런 빌런들도 많이 봤었고 감독님하고 얘기를 그런 부분 많이 나눴던 것 같아요. 네. 소문역의 조병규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하고 되게 순발력 있고 살살해도 되게 세게 하는 것처럼 연기를 되게 잘하고, 네, 제가 좋아해요. 애플망고 시폰 케이크 주세요 하는 빵집 장면이고, 제가 드라마를 볼 때 이제 기억에 남는 건 소문이 부모님의 과거 그 현장으로 가서 맞닥뜨렸을 때 그 장면이 이제 드라마 볼 때 되게 좋았던 장면. 지청신이라는 캐릭터가 되게 투박해요. 투박하고 어떻게 보면 되게 자연스럽지 못하고, 근데 어, 그런 것들을 감안하더라도 되게 에너지틱한 그 캐릭터를 만들고 싶었고, 이 균형이 어쨌든 백향이라는 그런 인물이 저에게 없는 그런 부분들을 옆에서 채워주니까 되게 강력한 에너지를 어떻게 표현할까를 되게 고민했던 것 같아요. 달리기라는 음악이 나오면서 네. 가위로 이렇게 촬영할 때는 이제 음악도 없고, 근데 그 음악을 계속 들으면서 했거든요. 그래서 방송으로 봤을 때 되게 좀 기괴하게 공포스럽게 나온 것 같아요. 음. 좀 담겼나요? 아, 저는 항상 얘기하는데 추여사님 처음 봤을 때부터 어, 너무 멋있다 뭔가, 그리고 그렇게 선한 에너지로 이렇게 치료하고 이런 것들이 어쨌든 너무 좋더라고요. 염혜란 선배님이 가지고 있는 그 에너지하고 되게 비슷하세요.
일단은 뭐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캐릭터가 너무 멋있잖아요. 어쨌든 이렇게 막 강력한 에너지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예쁜 두상이 한몫하지 않아요. <laughs> 이게 얘기를. 네. 그 조병규 님이 어, 감독님한테 제 사진을 보여줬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배우가 있는데 지청신으로 어떠냐 해서 감독님이 어, 얘는 뭐지 해서 부르셔가지고 오디션을 봤는데 어쨌든 병규가 제 사진을 보여주지 않았더라면 저는 지청신을 만나지 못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제가 더 좋아해요. 저는 그 영화 되게 좋아해요. 파이트클럽. 항상 봐요. 항상 보고. 잊을만 하면 보고, 잊을만 하면 보고. 저는 진선규 선배님. 제가 너무 좋아해요. 카운트라는 영화를 같이 찍었는데 마주하는 씬이 많진 않아서 한번 이렇게 되게 진하게 연기를 해보고 싶어요. 선규 형이랑. 메이킹 때문에 저한테 되게 이렇게 샤이 보이라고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굉장히 남자답고, 아 맞아요. 낯가림도 좀 심하고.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운동화 커스텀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운동화 커스텀하고 워커 같은 거 이렇게 가죽질하는 거 이런 거 좋아해서 그런 거 하면서 시간 보내고. 네, 완전 취미. 언제부턴가 많은 날이 베이브 우리에겐 필요 없어진 수많은 날이 함께 보낸 우리 둘, 내게 다가오는 아름다운 날들. 코미디라고 항상 얘기를 해왔는데요. 요즘에는 멜로로 바뀐 것 같아요. 머리가 없어가지고 좀 돋보이지 않, 안, 돋보이는 거 아닐까요? 또 제가 좋아하는 이 선규 선배가 하신 얘기인데, 저 멀리 있는 배우라는 그런 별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꾸준히 다가가는 그런 사람이자 배우가 되고 싶어요. 네. 오늘 이렇게 인터뷰를 했고요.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다 친절하게 그리고 재밌게 이렇게 멋진 옷을 입고 할 수 있어서 되게 영광이었고, 마지막으로 에스콰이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